52세 대기업 팀장, 돌연 사표 쓰고 캠핑카로 세계를 떠돈 사연. 매일 아침 6시 알람 소리에 벌떡 일어나 정신없이 출근 준비를 하던 생활이 벌써 30년이 넘었어요. 평생 이렇게 살려고 태어난 걸까요? 52세 대기업 팀장인 김영수 씨가 어느 날 갑자기 던진 이 한마디는 많은 직장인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안정된 직장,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위와 연봉까지 겉보기엔 모든 걸 다 가진 듯 보였던 그가 돌연 캠핑카를 타고 세상을 여행하기 위해 사표를 던졌습니다. 왜 그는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요? 은퇴를 앞둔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과 고민에 빠집니다. 충분히 준비했나? 은퇴 후 어떻게 살아야 하지? 하지만 김영수 씨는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의 결정 뒤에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 그는 행복의 기준을 다시 생각했습니다. 안정적인 월급과 높은 지위는 얼핏 보면 행복의 절대적 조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김 팀장은 어느 순간부터 회사 생활 속에서 기쁨보다 스트레스를 더 자주 느끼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수많은 보고서와 끝없는 회의에 매몰된 생활이 자신을 소모하고 있던 것이죠. 그는 더 이상 행복을 미루고 싶지 않았습니다. 둘째, 시간의 가치에 눈을 떴습니다. 김 팀장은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세상을 떠난 이후 삶의 유한성을 절감했습니다. 아버지가 항상 하셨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나중이 아닌 지금 당장 시작해라. 그의 아버지는 은퇴를 불과 1년 앞두고 세상을 떠났고 평생 모은 돈을 쓰지도 못했습니다. 김 팀장은 자신도 그렇게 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셋째, 그는 진짜 자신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회사 생활이 길어질수록 그는 자신의 진정한 모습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는 생각에 빠졌습니다. 업무를 위한 역할만이 남아있을 뿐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조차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진짜 자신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김 팀장의 결심은 사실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비슷한 선택을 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50세 공무원 출신의 박진영 씨 부부입니다. 그들은 안정적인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공무원 생활을 25년 넘게 하다가 은퇴 후에도 월급을 위해 일하는 삶이 의미 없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연금마저 포기하고 캠핑카를 타고 전국 방방곡곡을 여행하며 진정한 삶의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박 씨 부부는 더 이상 미래를 위해 현재의 행복을 희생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54세 교사였던 윤미 씨 부부입니다.
평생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보람도 느꼈지만 은퇴를 앞두고 반복되는 삶의 회의를 느꼈다고 합니다. 이들은 과감히 명예퇴직을 하고 캠핑카 여행을 시작했는데 특히 유럽에서의 여행을 통해 매 순간 새로운 삶의 의미와 행복을 찾고 있다고 말합니다. 윤 씨는 은퇴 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이지 끝이 아니다 라고 강조합니다. 마지막 사례는 53세 증권사 임원 출신인 이정환 씨의 이야기입니다. 억대 연봉을 받으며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았던 그는 사실 업무 스트레스와 경쟁으로 인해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결국 건강 문제로 긴급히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그는 그때서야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씨는 건강 회복 후 바로 사직서를 내고 캠핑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행을 하면서 비로소 건강과 행복을 되찾았다고 말합니다. 이 세 사람의 사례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회사와 업무에 얽매여 있었다면 은퇴 후의 삶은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어야 합니다. 준비된 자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진짜 중요한 건 삶을 즐길 수 있는 건강과 마음의 여유입니다. 이제는 사회가 정한 은퇴 나이에 얽매이지 말고 스스로 정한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 은퇴 후 어떤 삶이 기다리고 있나요? 혹시 지금까지의 삶을 되돌아보며 허전함을 느끼고 있다면 김영수 씨처럼 자신만의 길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안정된 생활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내가 선택하고 결정한 삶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캠핑카 은퇴를 실현한 사람들의 구체적인 사례. 은퇴 후 캠핑카 여행을 실현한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자유로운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공통점은 철저한 계획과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세 가지 대표적인 사례를 소개합니다. 1. 소자본으로 성공한 부부 최소한의 비용으로 캠핑카 라이프를 실현한 사례. 이정민 58세 김수진 55세 부부는 퇴직 후에도 돈 걱정 없이 여행하며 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예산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방법. 캠핑카를 신차가 아닌 중고 트럭 캠핑카로 개조하여 구매 1,500만원 투자. 월 생활비를 100만원 이하로 제한 저렴한 공용 주차장 및 무료 캠핑존 활용. 자급자족형 생활, 태양광 패널을 이용한 전기 공급, 휴대용 정수 필터 활용. 단순한 생활 유지 외식 줄이고 직접 요리, 주유소 샤워 시설 이용. 핵심 교훈.
많은 돈 없이도 캠핑카 생활은 가능하다. 최소한의 비용으로도 전국을 돌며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단, 불편함을 감수하고 소박한 삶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2. 디지털 노마드형 은퇴 온라인으로 수익을 유지하며 캠핑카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 박상우 56세 씨는 IT 업계에서 일하다가 10년 전 퇴직 후 블로그와 유튜브를 운영하며 온라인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을 익혔습니다. 은퇴 후 그는 캠핑카를 타고 전국을 돌며 자유로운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가 유지하는 수익 모델. 유튜브 채널 운영 은퇴 후 캠핑카 여행 콘텐츠 제작 광고 수익, 후원금 발생. 온라인 강의 디지털 마케팅과 블로그 수익화 방법을 강의하는 온라인 클래스 운영. 원격 컨설팅 온라인 비즈니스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줌 상담 진행. 핵심 교훈. 퇴직 후에도 온라인을 활용하면 지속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이동하면서도 일할 수 있는 시대다. 은퇴 전 미리 디지털 수익 모델을 구축해두는 것이 중요하다. 3. 단기 여행형 캠핑카 은퇴 한 번에 36개월씩 여행하고 나머지는 집에서 보내는 방식. 정영훈 62세 박은 주 60세 부부는 캠핑카 여행을 좋아하지만 항상 이동하는 삶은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반반 캠핑카 라이프를 선택했습니다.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 1년에 6개월은 캠핑카 여행, 6개월은 본가에서 생활. 캠핑카 유지비 절감을 위해 공유 캠핑카 시스템 활용 자신이 사용하지 않을 때는 렌트. 여행 중에도 집을 임대하여 추가 수익 창출 에어비앤비 활용. 핵심 교훈. 100% 캠핑카 생활이 아니어도 여행과 안정적인 주거를 모두 누릴 수 있다. 주택을 임대하거나 캠핑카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유지 비용을 줄일 수 있다. 은퇴 후에는 고정된 라이프 스타일이 아니라 유동적인 삶을 설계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무리 당신에게 맞는 캠핑카 은퇴 라이프는? 이처럼 캠핑카 은퇴를 실현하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자본이 적더라도 온라인 수익을 내지 못하더라도 꼭 풀타임 캠핑카 생활을 하지 않아도 각자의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어떤 방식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지나요? 현실적인 준비를 한다면 은퇴 후 캠핑카 라이프도 충분히 꿈이 아닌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